게임주는 뭐 섹터 전체가 지금 같이 움직이기에는 너무나 안 좋은 악재들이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지금 계속 공격을 받고 있다는 생각이 드는 게, 일단 뭐 코인 이슈가 아니더라도 우선 게임 업종에 대한 불신이 조금 많았던 이유는 신작에 대한 부재. 사실 2022년 그리고 2023년 지금 1분기에는 이렇다 할 대형 게임 예정작들이 많이 없었습니다.
음.
그러다 보니까 결국 게임은 게임 본업으로서의 지금 가치가 그렇게 지금 매력적이지 않는 상황이다 보니 오히려 지금 이 코로나19 이후에 엔데믹 시대로 오면서 엔터사들이 엄청 좋잖아요.
음. 네.
그러니까 이제 사람들도 예전에는 집에서 이제 게임을 하시던 분들이 이제 날도 풀리고 좋아하시는 아티스트들도 공연도 많이 하고 그러니까 밖으로 나가시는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지금 게임 기업들이 좋은 성과를 내기에는 다소 어려운 상황.
음.